아프리카TV의 한 BJ가 여성 BJ에게 합방을 해줄 테니 성관계를 하자고 강요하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BJ가 이런 짓을 했는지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억대의 수익을 벌어들이는 것으로 알려진 아프리카TV의 BJ가 신입 여성 BJ에게 합방을 촬영한 뒤 자신과 성관계를 갖자고 하면서 강제로 성폭행을 시도하여 해당 여성이 곧바로 부천경찰서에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 아프리카TV에서는 이러한 사건이 놀랍지도 않게 수시로 일어나고 있으며 실제로 BJ들 사이에서도 이런 부당한 지시를 강요받는 사건이 비일비재하다고 밝혀졌습니다. 메이저 BJ들과 합방을 하고 나면 기본적으로 시청자 수가 1,000명 이상 급증하게 되고 급증한 시청자 수는 곧바로 별풍선으로 이어지면서 수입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문제의 BJ도 이 바닥에서 성공하려면 나와 관계를 맺어야 한다라고 발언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해당 BJ의 정확한 실체는 밝혀지지 않았으나 언론상 밝혀진 기사의 내용으로 밝혀진 사실은 우선 해당 고소장이 부천경찰서에 접수되었으며 20대 연간 억대의 수익을 올리는 BJ라고 합니다. 각종 커뮤니티에 해당 사건으로 논란이 되면서 의혹을 받고 있는 BJ들이 추려지고 있는 중인데 여기서 가장 큰 관전 포인트는 만약 범인이 밝혀지면 해당 BJ와 합방한 이후 떡상한 여성 BJ들은 모두 해당 사건과 관련한 의혹을 해명해야 할 상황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